안녕하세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마음이 따뜻한 상담자 윤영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갈등하고 있는 젊은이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상담실에서 만나게 되는 다양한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내면의 힘겨움이 누적되면서 자신의 진심을 열린 마음으로 들어줄 사람을 찾아서 상담실을 오는 것일 겁니다. 지금 좋았다가 조금만 틀어져도 나빠지는 것이 사람 마음이라고 할 수 있죠. 상담에서는 내 이야기를 풀어낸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내 마음을 풀어놓다가 보면 마음이 가라앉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대상이 없어지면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행동한다고 하는데요. 상담자와 함께하면 마음도 풀어지고 현실의 선택을 똑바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의식적인 선택의 폭도 넓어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젊은이들이 겪고 있는 내면의 상태는 심리적으로 어떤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로버트 A. 존슨이 지은 신화로 읽는 여성성 She와 He를 보게 되면 여성과 남성의 심리적 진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성의 경우는 젊은 여성들이 겪고 있는 고통과 외로움은 필연적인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책에 나오는 내용을 접목해보면 순수하고 아름다운 푸시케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일상에서 이해받지 못하고 외로울 때나 주변 사람들과 거리가 느껴질 때 여성은 숭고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지만 폐부를 파고드는 외로움을 느끼는 내면의 푸시케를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고통스럽고 외로운 그 상태가 푸시케의 특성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푸시케 같은 특성을 지닌 자신을 만나게 되는 순간이 있죠. 아마도 주변의 따가운 시선으로 고립되어 있거나 본의 아닌 따돌림을 경험할 때 또는 은둔 생활을 하면서 세상과 거리를 두고 있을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상담실을 찾아오는 많은 경우에 주변 사람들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마지못해서 관계를 유지하고 결국 아무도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다고 느낍니다. 관계를 차단하고 스스로 동굴로 들어간 은둔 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실제로 그 당시에는 상당히 고통스럽고 끔찍하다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처음에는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더 잘 맞추어주고 착한 사람으로 웃고 잘 지내려고 하죠. 애쓰다가 외부 현실에 순종하는 가운데 자신의 내면이 타들어가는 걸 느끼게 되고 마음의 병이 되는 것입니다. 상담을 하다가 보면 감정이 올라오는데 그 순간 감정에 머물러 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것에 대해서 기분이 어땠는지 억울하고 속상한 것이 있다면 그러게 많이 속상하네요. 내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우리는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정말 중요하죠. 내면에 힘이 생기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도록 돕는 것이 상담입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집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는 빨리 결혼을 하고 집에서 합법적으로 나가고 싶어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남친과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결혼을 하지 않더라도 사귈 때 벌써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죠. 결국 내면의 자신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좋은 어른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도와주는 어른이 없었던 것이죠. 상처를 받았던 어린 여자아이에게 뭐라고 말해주고 싶은지 이야기해보라고 합니다. 그렇게 진심을 다해 살아온 소녀는 정말 용기 있는 여자아이였네요. 마음을 알아주고 지지해줍니다. 우리는 들어주는 사람, 지지해주는 사람이 정말 중요하죠.
성장하는 것이 그냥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고통을 겪고 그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신화 속 의식의 진화 과정은 오히려 단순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자신이 인식하고 상황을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으면 신화 속 프시케처럼 의식의 진화로 다가가는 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우리는 자신의 힘겨움을 보기보다 남친이나 여친을 만나서 판타지라는 마술을 통해서 서로의 현실을 보기보다 상대방의 내면의 신과 여신을 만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을 보지 않는 남녀가 행복한 동화 속에서 오래 살 수 있을까요? 결국 동화 속에서 오래 살지 못하고 또 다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죠. 신화의 의식 진화 과정에서 여성은 신탁을 받은 대로 내면의 죽음을 맞이해야 한다고 합니다. 결혼이 바로 장례식과 다르지 않다고 하는 건데요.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그러니까 결혼과 동시에 자기 내면의 처녀가 죽게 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결혼식 날 눈물을 흘리고 또 울게 된다고 하는데요. 결혼은 기쁨과 상처가 함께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심리적 진화를 시작하면 처녀로 누릴 수 있는 자기 결정권과 자유에 대한 열망은 퇴행한다고 합니다. 이런 신화적인 내면의 진화 과정이 우리의 심리 내적인 발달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신의 내면의 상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면서 결국 자신의 의식을 확장하고 진심으로 내가 원하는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시간을 상담에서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새로운 출발입니다. 자신을 위해 나는 무엇을 하고 있고 자신을 지지하고 자신을 접촉하도록 돕는데요. 여러분도 자신을 위해서 애쓰는 자신을 칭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좀처럼 만족하지 못하는 나를 위해서 전쟁터 같은 이 세상에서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잘하고 있다고 자신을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기회가 된다면 상담을 한번 받아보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갈등하고 있는 젊은이들 중에 특히 여성의 심리 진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다음은 남성의 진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